거긴 이십칠 미터는 샌드웨지로 쳐. 걸렸는데요?
어, 너무
<laughs> 아, 실패네.
그 세 명이 했잖아요.
예, 예.
이제 하면은 이제 저기 점수가 점수가 저기 이제 계속 나와요.
백스윙 힘이 회원님 백스윙하면 어 삼백 미터.
아, 예, 예.
아니, 그, 아니 그게 아니라 너무 너무 힘이 좋아요.
아이 세냐.
그러니까 회원님 들었다가 내릴 때 가야 돼요. 회원님.
쉬운 거 아니네.
나 쉬운데 <laughs> 제가 지금
<laughs>
백스윙 너무 아니 과감하게 돌리고 그냥
들어갔네. 예, 예.
가만히 있으면 여기서
어.
그 이제 이 점이거든요. 저기 중간에 맞으면 삼 점인데.
아, 예, 예.
그렇죠. 가만히 있어야 돼, 이렇게. 천천히 하는 거야. 천천히 하는 거야. 딱 이렇게 하고 가는 거고.
오우.
그래갖고 이제 점수 내기.
아.
근데 이제 이거 이게 이제 이 점수 내기도 점수 내기인데 이게 거리를 훈련할 수 있어요.
그 대신 여기서 이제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그냥 그대로 그대로. 그렇죠. 그대로. 그렇죠.
그러니까요.
그렇죠.
예. 지금 보신 대로.
어프로치 거리를 자기가 훈련할 수 있는데 그냥 애들 보고 어프로치 이렇게 해라 하면
예.
그대로 그대로 그대로.
안 할 거예요. 근데 이거를 애들한테 이제 집에서 야동이라고
그렇죠. 레버리지 되면 여기서 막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막 하니까 공이 안 가는 거예요.
아빠하고 뭘 하자 그러면
왜냐면 드라이버는 서 있을 때는 움직여서
굉장히 재밌게 하죠.
그렇죠. 예.
그러니까 이제 이것만 이제 있는 게 아니고 이건 이제 이 저기
방향성이 다 넘어가고 아이언 좀 누워 있으니까 모든 안 맞아 떠버리니까 좀 휘는 느낌이 덜한 거예요.
이제 골프 다트가 있어요. 다트 왕이가 있어요.
예.
다트가 있어서 요거는 이제
그렇죠. 그냥 이렇게.
어휴, 깨졌네. <laughs>
그렇죠. 그렇죠. 그렇죠.
어,
사십 미터입니다.
세게 가는 거예요. 그렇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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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꺾는 게 아니고.
어,
이제 요거 이건 이제 이걸로 치면 안 되고 이제 사실은 저기 탄도 탄도를 연습할 수 있게.
그렇죠.
아, 예.
예. 왜냐하면 자기 탄도가 예를 들어서 이제 뭐가 있으면 그 탄도가 맞춰서 칠 수가 있어요.
그러니까 다트 게임은 재밌게 해놨네.
그렇죠. 우.